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.
말리지 마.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.
자, 오라버니 기타 채워주세요.
목을 풀어야 돼.
뭘 쳐드릴까? 내 코드를 아무것도 몰라.
방금.
그러면 곡 순서를 좀 정하죠, 그죠?
네.
그래도 우리가
네. 시작으로
하고 그러면 중간에 마지막에 이렇게 놓고 시작한다, 맞죠?
네.
그럼 개인곡 들어가면 된다, 그죠? 예.
네.
다시
다시 사랑 같은 거 하지 않을래.
방금 피치가 얘 사랑 같은 거에서 피치가 떨어져 버렸어.
내가 켜줄게.
네.
음정이 떨어져 버렸어.
내가 켜줄게.
네, 맞아.
한번 불러보자.
아, 이거는 중간중간에 좀 알아, 이 노래는.
자기 종이 다 있죠?
네.
네.
MR은 없고 일단 노래로 갈게요. <laughs> 잘 놀죠?
우리가 실제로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가 런칭이 되는 거잖아요.
네.
근데 좀 못 불러도 되니까 좀 자신감 있게 불렀으면 좋겠어.
네.
못 불러도 되니까 상관없어.
아, 자신감 있게 부르고
아, 자신감 있게.
우리끼리 노는 거니까
싶은데
네네네.
부르면 좋겠고,
그럼요. 네.
목이 완전 잠겼어.
교수님은 어깨 힘을 좀 뺐으면 좋겠어.
힘이 너무 들어가지고
어깨 힘이 너무 안 들어요.
긴장하셨어요?
긴장했어.
긴장했습니다.
아.
제가 멜로디를 외워올게요.
총대장 나고요.
내가 이 노래를 잘 몰라.
김영신 해야 돼. 김영신 해야 된다고. 여자 키니까.
맞는 거고 맞았는데.
남자 키라니까. 남자 키야.
원곡 그대로 반주라고 돼 있는데 서서 불러야 돼.
남자 키, 남자 키.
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.
이젠 당신이 그리.